네, 김주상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닌가?
네, 준비 잘 하셨나요? 어떠세요?
네, 뭐 평소랑 똑같이 맞춰서 왔습니다.
네. 아, 그래서 컨디션 좀 어떠세요?
네, 뭐 특별한 거 없이요. 그냥 뭐 평소랑 똑같이 맞춰왔기 때문에요.
네. 네.
뭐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서 상반기 기록만 놓고 본다면 김주상 선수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떠세요? <laughs>
네, 뭐 그건 뭐 다 실력이 한 끗 차이라요. 뭐 그걸 어떻게 누가 뭐, 뭐 그냥 자리 싸움 같아요.
네.
아무래도 다 실력은 비슷비슷하고 거기에 또 이제 결승에 누가 올라오냐에 따라서 좀 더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첫날, 둘째 날 일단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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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뭐 첫날은 뭐 큰 이변은 없을 것 같아요. 강자들이 서로 윈윈하는 작전이 맞지 않나 생각 가져보는데 둘째 날이 본격적으로 이제 경합이잖아요.
음, 네. 네.
제가 봤을 때는 가, 가급적이면 경쟁 상대를 떨궈야지만 결승전이 좀 수월할 것 같은데 떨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아니요, 뭐 그게 뭐 일곱 명의 선수를 다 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닌데, 이제 그 중에서 누가 더 유일하게 그냥 유리한 자리를 잡고서는 경기를 임하느냐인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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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먼저 일곱 명 선수들 보고서는 거기에 또 이제 좀 신경은 쓰긴 쓰는데 그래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
네. 네. 예. 아무래도 수도권이 좀 많이 약해졌어요. 전라권도 많이 약해진 것 같고 어차피 의식한 선수는 제가 봤을 땐 창원 쪽인 것 같아요.
네, 뭐 다 그래도 뭐 누구를 특별하게 뭐 그런 것보다는 그 매 경기에 그냥 일곱 명 선수가 누군지를 파악을 하고서 일단 그 경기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예. 아무래도 좀 뒷속에서 반격 노리시는 게 맞겠죠?
네, 아무래도 그게 더 자신이 있으니까 네, 뭐 그렇게 하겠는데 아무래도 제한테 최대한 유리한 자리에서 이제 입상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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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승전 이렇게 밑그림을 그리면 아무래도 창원쪽 선수들이 적어도 세 명 내지 많게는 뭐 네 명 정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그죠? 뭐, 뭐 항상 그래 왔으니까 뭐 그러겠죠.
네. 앞선 딱, 딱 자리 잡기에서 또 이제 좋은 자리 잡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.
음, 네.
어떠세요? 또 저치기까지 저희가 기대할 수 있나요?
근데 이제 거기서는 다 이제 뻔한 작전으로 나오니까 앞에서 이제 다 실력 있는 선수들이 긁고 뭐 마크하고 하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넘어가는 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그 자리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더 편하게 탈 수 있게 해야겠죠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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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싸움도 아무래도 승부 거셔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어떻게 보면.
네, 뭐, 뭐 그냥 적극적으로 열심히 타겠습니다.
큰 샵이 있기 때문에. 아, 그래서 협공까지 저희가 기대할 수 있을까요? 어, 얼마 전 대상 경주 때도 멋지게 같이 동반 입상했었잖아요.
네, 나중에도 잘 <laughs> 게임이 풀려서 네.
<laughs> 네.
그때 몸 상태랑 지금 몸 상태는 어떠세요?
네, 몸 상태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
아, 예. 줄서기라든지 타이밍만 맞으면 우승까지 가능한 거죠. 어떠세요?
네, 열심히 타겠습니다.
예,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용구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컨디션 좀 어떠세요?
뭐 그냥 잘 맞춰서 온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이번 회차 저희 기대할 수 있는 건가요? 어떠세요?
그건 뭐 모르죠. 뭐.
네, 아, 그러세요?
<laughs> 이거.
예, 네티즌배 이제 한번 가져갔을 때 됐잖아요.
그러니까 뭐 전반기 때 뭐 대상 두 번 있었는데 뭐 두 번 다 뭐 크게 뭐 좋은 성적 안 내서 못 내서 저도 이번에는 일단 뭐 약간 올해는 특이하게 몸을 좀 슬로우 스타트로 뭐 천천히 맞추고 있는데 그, 그 지금 뭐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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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주 갔다 와서 잠시 좀 떨어진 것 같았었는데 이제 많이 올라오신 것 같긴 해요.
네.
어떠세요?
그러니까 그게 슬로우 스타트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기 타면 초에 좀 제가 잘 탔어요.
네. 네, 예.
보면 몸 상태가 사월달 이렇게 하고 후반기 되면 좀, 좀 체력이 떨어져서 그게 항상 이제 염두를 하고 있다가 이번에는 좀 체력 훈련을 좀 많이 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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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체력 훈련이요?
예, 그래갖고 이제 좀 후반기 이제 이렇게 스타트를 좀 천천히 하려고 그런 식으로 운동을 좀 많이 맞췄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부터는 좀 괜찮아요.
아, 그, 이번 뭐 네티즌배 수도권이 상당히 약해졌어요.
모르죠.
뭐 전라권도 거의 약해진 것 같고 경쟁 상대는 팀과 충청권이 아닐까 생각도 가져보는데 어떠세요?
약해졌다 해도 뭐 또 타면 뭐 줄서기나 이런 거 보고 하면 변수가 한참 많으니까.
네. 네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뭐 왜 그 사람들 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만약에 뭐 저치기 타이밍 하면 나오고, 그러니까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좀 재는 거 없이 뭐 내 타이밍이 아, 나온다고 약간이라도 나온다 싶으면 힘을 써서 넘어갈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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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그러니까 네, 과감하게 뭐 이렇게 뭐 추입 굳이 뭐 끝까지 가서 추입 승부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만약에 이게 막 약간 시속이 높거나 약간 어 이거는 분명히 넘어가야 된다 이런다 싶으면 예, 그런 식으로 탈 것 같아요.
아, 과감하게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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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네. 음. 어차피 첫날은 뭐 강자들이 뭐 한 명씩 포진돼 있기 때문에 서로 좀 위, 그 타협하면서 좀 안정적이게 흘러가는 게 맞는 것 같고 토요일 날이 아마 본격적인 시험 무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 가져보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거 보면은 토요일 날도 정면 대결로 간다는 게 맞는 건가요?
예. 예, 그러니까 뭐 어차피 제가 뭐 이렇게 봤는데 올라온 사람들 다 올라오더라고요.
그렇죠. 예, 올라올 사람 다 올라.
예, 예, 올라온 사람 다 올라오니까 그 전에 뭐 토요일에 이렇게 사람들 많을 때 뭐 내가 뭐 이 정도는 된다 이런 식으로 한 번은 좀 보여줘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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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음.
그러니까 뭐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따라가서 뭐 플레이를 했다 한다면 이번에 뭐 자신감 있게 다시 몸도 이제 슬로우 스타트로 잘 맞춰서 여기 중점적으로 좀 운동도 많이 하고 왔기 때문에 근데 모르겠어요.
네. 그렇죠. 네. 네. 아. 네. 예. 음. 네.
뭐 이게 뚜껑 열어봐야 안 되는데 제 몸 상태랑 뭐 다른 사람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저도 장담 못 하는데 근데 이번에는 확실한 건 자신감은 있게 한번 타보고 싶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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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남한테 치중하지 않고 막 이렇게
음. 네.
토요일 날 그러면은 뭐 껄끄러운 상대 있으면 최대한 어차피 뭐 결승전에서 신경 써야 되니까 견제하는 것도 네.
그런 식으로. 예, 그러니까 예, 뭐 같이 뭐 우리 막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연대들이 다 많거든요.
네, 그렇죠. 네.
그렇다 보니까 뭐 중계석에서 같이 한번 싸울 수 있으면 싸워서 한번 치고 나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 어떻게 보면 결승전에 창원적 선수가 뭐 네 명이나 세 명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.
팀끼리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도 벌써 있을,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뭐 그거야 뭐 결승 가면 <laughs> 걱정할 일이고 아직 뭐 예선도 안 치렀으니까 뭐 아직까지 너무 시기상조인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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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일단 뭐 그렇게 만약에 혹시 올라가도 뭐 잘 되겠죠.
네. 어떻게 보면 A와 B팀은 면밀히 따져보면 다른 팀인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앞선 경주도 보면 항상 B팀이 많았을 때는 이영구 선수가 견제를 많이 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거든요.
어.
어떠세요? 그런 상황에서는.
예, 일단은 같은 원래 팀이었다가 헤어져서 뭐 운동인 뭐 다른 생각 그래서 이제 잘 보지는 못해요.
네. 네.
예, 운동장에서 하루 정도 보는 건데 그래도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느끼기에는 예, 원체 다 평상시에도 만나서 이야기하고 즐겁게 노는 관계이기 때문에 뭐 예, 그렇게 뭐 안 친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예. 아, 아, 그러세요? 네. 네.
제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.
아, 아, 네.
근데 게임은 게임이니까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근데 일단 친분은 <laughs> 있어요.
네. 아, 그래서 뭐 A팀이 많이 올라가거나 뭐 B팀이 많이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조금 작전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진 않나요?
게임. 그거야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뭐 지금 두, 제가 보기에는 지금 두 명 두 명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.
네, 예, 두 명, 두 명 있는데, 네. 어떻게 보면 그 최상의 전략이고,
네 명 다, 네 명 다 올라가면 좋은 거고 <laughs> 최고고 뭐 아, 그렇지 않으면 뭐 그 상황에 맞게 되겠죠 뭐 이제.
네. 네, 예.
예.
아, 뭐 앞선에서 끄는 선수의 시속의 여부에 따라서 이영구 선수가 이제 저측이나 추입이냐 결정이 되겠네요.
그렇죠. 예. 예, 예.
그랑프리 때 몸 좋았잖아요.
예, 예.
지금 비교하면 어때요?
그랑 솔직히 말해서 그랑프리 때 그렇게 몸 좋은 건 아니었어요.
그러니까 몸 좋, 아, 어, 몸 좋지 않으셨어요?
아, 좋은 건 아니었어요.
아, 그러세요?
예.
지금이 더 좋은 건가요, 그럼?
지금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세요? 이번에 차 저희 기대할 수 있는 건가요?
너무 좋아요.
어떠세요?
예, 예.
아, 그러세요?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 이명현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
네. 네.
안녕하세요. 예, 컨디션 좀 어떠세요?
어, 좀 피곤한데, 피곤한 거 말고는 뭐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.
네. 아, 피-, 훈련을 많이 해서, 해서 피곤하신 건가요? 아니면?
아, 좀 이제 일이 좀 있어서 차를 좀 멀리 혼자 미리 왔더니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피곤한 것 같아요.
네. 아, 혼자 이렇게 미리 올라오셔서 훈련하신 거예요?
네.
아, 그래서 컨디션이 많이 살아나신 것 같은데 예전에 비하면 아직까지 많이 모자라잖아요.
네. 네, 안 되죠. 한참 안 되죠.
예, 어떠세요 지금? 많이 좀 그래도 많이 자신감도 많이 찾으신 것 같은데.
아니요, 좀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잘 풀린 것 같은데요.
네.
그냥 뭐 꼭, 예, 억지로 하려고 하면은 더 안 되는데 그냥 좀 마음을 좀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잘 풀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 네.
그냥.
아, 그러세요?
예.
이번 네티즌배 나름대로 좀 욕심도 나실 것 같기도 해요.
예.
한번 좀 들어오실 때가 된 것 같은데.
아, 그냥 그러게 하면은 괜히 몸만 더 하고 사고 나는 것 같아서 그냥 상황에서 잘 맞으면은 거기서 제가 일단 해보고 잘 되면은 뭐 잘 풀린 거다 생각하고 안 되면 제 실력이 거기까지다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네. 예. 예. 네. 아, 그러세요? 요 최근 들어서 뭐 선행력이 많이 좀 좋아지신 것 같긴 해요. 계속해서 좀 힘을 쓰려고 하셨던 경주가 많았던 것 같고.
너무 좀 경기가 너무 짧게만 풀리니까 좀 안 풀리고 하니까는 차라리 그냥 길게 해서 저도 뭐 다 쓸 거 다 쓰고 내려와야지 성적이 뭐 어떻게 되든 간에 그래야 좀 마음이 좀 덜 불편하고 해서 좀 길게 좀 가려고 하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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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번 작전도 그러면 긴 거리 승부가 주가 되는 건가요?
아, 일단은 뭐 마음은 그렇게 먹고 있어요. 네.
아, 그러세요. 어차피, 어차피 뭐 첫날은 뭐 강자들끼리 좀 서로 인정하는 분위기가 될 것 같고, 예, 토요일 날부터 이제 진검승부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네, 어떻게 좀 풀어나가시려고 생각하세요? 정면 대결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.
저는 뭐 기본적으로 정면 대결이죠. 진짜 뭐, 네, 뭐 짧게 해서는 힘들 것 같으니까 뭐 그냥 일단은 긴 거리 승부를 하고 거기서 타이밍이 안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좀 짧게 생각하는 거지.
네. 네. 예. 네. 네.
짧게 어떻게 게임을 잘 풀어야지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.
네. 수도권이 좀 많이 약해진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떠세요?
어, 글쎄요.
수도권 선수들?
그래도 뭐 그래도 이름값은 해, 해주니까 선수들이 아무래도 뭐 아, 좀 약해지긴 한 것 같아요.
네. 네.
예전에 비하면.
예, 예전에는 많이 약해졌죠.
네, 그렇죠.
예. 어떻게 보면 충청권이나 팀 선수들 간의 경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 충청은 어차피 짧잖아요.
네, 그렇죠. 네,
짧기 때문에 견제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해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
짧으니까 좀 제 타이밍을 뺏을 수도 있으니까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신경도 쓰이고요.
네. 네. 네.
음, 잘 풀어가봐야죠.
제가 봤을 땐 결승전에서 팀끼리 대결, 대결이 되지 않을까. 에이비팀이 서로 경합을 펼치는 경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뭐 서로들 조금씩 견제하겠죠.
어떻게 생각하세요? 네.
견제하면은 그 틈에서 저는 그냥 견제 없이 그냥 제 편한 대로 그냥 쭉 가면은 뭐, 뭐 자기들끼리 견제하다가 저한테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는 그냥 편안하게 편한 마음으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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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만약에 A팀, B팀 사 대 사 이게 두 명, 두 명 다 올라갔을 때는 그래도 좀 팀 대결이 될까요?
네. 네.
아니면 그냥 섞여서 이제 자리 잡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까요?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? 어떤 밑그림을 그리세요?
아, 제가 뭐 여기 오래 있어갖고 분위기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뭐 에이비, 에이비 뭐 그렇게 섞이기엔 좀 힘들지 않을까.
네.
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네요.
네. 네. 예. 네.
또, 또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은 또 앞으로 더 어렵고 할 수도 있어서 좀 단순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
네. 네. 예. 주도권 잡으면 후미 충분히 견제 가능하시죠?
네.
어떠세요? 지금 많이 올라오신 것 같긴 한데.
글쎄요. 나는 연습 때도 해보면은 예전 한창 제가 할 때 김해 쪽에서 한 번씩 처가 와서 운동을 했었는데 그때에 비하면은 해보니까 저번 주에 해보니까 한 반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제가 그때 실력이나 체력이나 예, 좋았을 때.
네. 아, 아, 좋았을 때, 네. 네.
그러니까 뭐 그런 거 생각해서 딱 그렇게 하니까 아예 그냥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차라리 아 그냥 뭐 너무 막 욕심 부리고 하면 안 되겠다 싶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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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치기 나면 추입도 뭐 저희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어떠세요? 앞선에서 뭐 끌어만 주는 선수 있으면.
일단은 예, 일단은 뭐 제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나가면은 그 다음부터 자신감 생겨서 아, 할 수 있겠구나 하겠는데 최근에 그런 모습이 없었으니까 어떻게 모르겠어요.
네. 네. 네.
한번 사람이 한번 딱 트면은 그때부터는 잘하면은 계속 잘하고 못하면 또 하염없이 또 못하듯이 한번 터야 되는데 그 트는 게 언젠가 오겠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.
네. 네. 그쵸. 네, 네.
이번에 올 수도 있고 뭐 다음 시합 때 올 수도 있고 하니까.
네. 네. 요번에 제대로 기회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도약을 하셔야죠.
네. 네, 뭐 잘 풀리면 또 다음에 잘 풀리려고 또 더 노력하겠죠.
네, 컨디션 괜찮으시죠?
네, 괜찮습니다.
예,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
네.
예, 멋진 승부 되겠습니다. 예, 정종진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그러니까
연타 출전인데 좀 어떠세요?
예, 뭐 그냥 평상시랑 똑같은 것 같아요.
예, 지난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
예, 예, <laughs> 좀,
결승전에서 황수철 선수를 앞에다 두고 하셨던 거 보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은데 결과는 좀 창원적 선수들, 경상권 선수들이 좀 말렸다고나 할까?
좀 게임이 좀 잘 안 풀려서 결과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예.
먼저 좀 힘을 썼었더라면, 결과적으로 봤을 때 먼저 힘을 썼었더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 가져보는데.
어, 그런 생각도 했는데 이제 게임이 좀 그렇게 좀 어렵게 풀리다 보니까 좀 타이밍을 좀 놓쳐서 예, 좀 결과가 좀 안 좋게 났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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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세요? 지금 이번에 차는 이제 반전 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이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 준비 많이 하셨나요?
예, 뭐 준비는 늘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거는 괜찮고 어, 좀 자신 있게 좀 승부를 봐야 저에게 또 승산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도 좀 자신 있게 게임 운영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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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쓰는 게 맞지 않나 생각도 가져봐요. 정종진 선수 요즘에 시속감도 상당히 좋았고 어떠세요?
예. 음, 좀 주춤해가지고 타이밍을 놓치기보다는 그냥 평소대로 그냥 힘을 써서 제 타이밍에 승부를 보는 게 저에게도 승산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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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선 경주들 돌아보면 강자들이 있었었는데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임하셨잖아요. 성적도 괜찮았고.
예,
근데 이번에 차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잖아요. 거-, 강자들이 뭐 대거 출전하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 선수에서는 정종진 선수만 견제하면 타적 선수들이 상당히 좀 수월하게 경주가 펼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예.
어떠세요?
예, 뭐, 제 타이밍에 맞춰서 그래도 이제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거 신경 쓰기보다 제가 이제 입성을 할 수 있게 예, 제 타이밍에서 이제 확실하게 승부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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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날에는 그래도 뭐 어차피 뭐 강자들 고루 포진됐으니까 좀 안정적인 흐름이 기본이 되겠죠. 어떠세요?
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게임이 뭐 항상 이게 어떻게 그 변수가 많기 때문에 항상 그거에 맞춰서 대, 대응을 해서 예, 확실하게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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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결승 보면 또 요즘에 또 지역 간 대결로 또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 네, 어떠세요? 그런 상황이라면 협공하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그냥 순리대로 펼쳐지는 게 나을까요? 지금 수도권 선수들 보면 전반적으로 좀 정종진 선수만 바라보는 입장에서 경주가 진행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음, 근데 그런 걸 또 너무 생각하게 되면 또 제가 또 게임이 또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냥 어느 순간이든 간에 제 타이밍 나오면은 그냥 확실하게 이제 힘을 써서 예, 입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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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밍을 빼앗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타이밍을 잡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좀 어떻게 풀어나가셔야 될까요?
그러면 또 다르게 또 순간순간 또 대처를 해서 좀 타이밍을 만들려고 해야 되지 않을까.
네. 네. 아, 좀 서둘러서.
예.
네. 승부거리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요 최근 들어서 정종진 선수 시속감이 상당히 좋은데 그래도 완급 조절에 실패한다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뭐 타이밍이 길어진다고 해서 뭐 이렇게 그거를 이제 뭐 조절을 못 해가지고 입상을 못 하는 경우가 없도록 이렇게 좀 저 나름대로의 좀 그 타이밍도 좀 조절을 해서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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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즘 뭐 기세 좋으셨잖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저번 주는 조금 아쉬움이 좀 남았는데 그 적극적으로 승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.
<coughs> 예.
원체 시속감이 좋기 때문에 후미에서 좀 싸워서 무너지는 그런 결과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.
어떻게 보면.
예, 뭐 그런 거를 이제 가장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
아, 그렇죠. 예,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,
예, 감사합니다. 예, 박병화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준비 좀 많이 하셨나요? 어떠세요?
뭐 늘 뭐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뭐 특히 날씨 더워지고 있고 하기, 하니까 이게 맞게 그냥 예, 컨디션 계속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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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초반에는 잠깐 흔들렸잖아요, 박병화 선수가. 요즘에는 좀 많이 살아나신 것 같아요. 작전도 다양하게 가져가시는 것 같고. 어떠세요?
아무래도 제가 작년 십이월 그랑프리 때부터 이제 등려를 했기 때문에 뭐 산후조리도 위에서 좀 했고 같이 뭐 훈련도 잘 보는 상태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제 몸을 올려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좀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훈련량도 같이 안 따라가 주더라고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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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, 뭐 좀 이렇게 주춤하게 못하기도 하고 음, 했는데 이제 날씨도 돌아오고 밑에서 또 훈련을 또 열심히 좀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그래서 또 한 분이 좀 빠져가지고 조금 아쉽긴 해요. 지난해 차, 예, 조금 전력의 누수가 발생되긴 했는데 그래도 원체 또 막강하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예.
좀 이번에 좀 화끈하게 승부 보실 생각이신가요? 아니면
뭐, 그 뭐, 저는 저 나름대로의 경주를 해야지만 제 뭐 승부, 승률이 좋았고 이상이 좀 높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렵다 싶으면 뭐 제가 게임을 풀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냥 좀 상황을 봐서 경기를 봐서 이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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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첫날은 그래도 뭐 강자들끼리 좀 타협하는 경주가 맞겠죠? 어떠세요?
아무래도 뭐 서로서로 욕심을 내다 보면 큰 이제 불의 사고도 나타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뭐 그 뭐 자연스럽게 게임 하, 게임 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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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째 날부터 이제 진검승부잖아요. 어떠세요? 뭐 수도권 많이 약해졌고 제가 봤을 때는 충청권은 너무 짧고 젖히기 한 방은 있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? 좀 창원 지역 선수들이 좀 기세가 좋을 것 같기도 한데.
아무래도 선수들이 결승을 가기 위해 좀 이렇게 결승 가야 된다는 게 그런 압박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결승을 위해서 좀 이제 좀 적극적으로 플레이해야 하지 않겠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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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선 준결에도 이제 결승하기 가기 위해서 좀 더 신경 써서 플레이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 네. 네.
뭐,
어, 어떠세요? 좀 준결도 어차피 결승 가면 껄끄러운 선수 있잖아요.
네.
또 견제까지 주-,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지금 박병화 선수 몸 상태라면.
모르겠어요. 뭐 너무 이렇게, 이렇게 여러 분야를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제 타이밍을 못 가지고 뭐 제 그런 페달링을 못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저는 뭐 이렇게 입상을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막 최선을 다해서 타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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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승 어떻게 보면 김해 쪽 선수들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엄연히 보면 에이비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.
네, 네.
어떠세요, 좀?
아무래도 분-, 분포가 아직 아무래도 에스에스 원 분포가 밑에가 좀 많기 때문에 이게 좀 이제 승률 높은 사람도 많고 하니까 올라 이렇게 결승 올라가는 확률도 좀 높지 않나 싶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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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올라가게 되면 각자 이제 자기 입상하기 위해서 열심히 타야죠.
예, 알겠. 어떻게, 어떻게 보면 박병화 선수의 작전에 따라서 뒷 선수가 많이 좀 작전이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준결이나 결승전에서나.
뭐 아무래도 여태까지 해왔던 제 전법이 뭐 그 뭐 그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뭐 게임 메이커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게임 메이커 되지 않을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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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제가 어떤 플레이를 통해서 뭐 더 되지 않을까. 뭐, 뭐 그런.
아, 지난 결승전 돌아보면 상당히 좀 빨리 저측 나섰었는데 후배한테 직선에서 약간 좀 추입을 당하셨던 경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직전에서 결승전에서.
예, 저측이 아니고 이제 사, 사건, 사건에서 선행을 갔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 코너 떠나 나올 때 우장창 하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게 제 페달링이 이제 끝까지 밀지 못한 거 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직선 추입이 좋은 몸이라서 그런지 뭐 그냥 가볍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.
네, 예, 예, 삼, 사 번 나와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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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, 네. 네. 예. 결승전도 어떻게 보면 견제를 해야지만 우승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가져봐요. 냉정하게 생각한다면 <laughs> 어떠세요? 견제 가능할까요?
아무래도 짧은 거리를 해야지만 그, 그, 그게 승부가 나올 것 같은데요.
네.
긴 거리에서는 뭐 아무래도 승부 안 나기 때문에.
네. 그쵸. 네. 아무래도. 네.
근데 뭐 욕심을 너무 가지, 가지, 가져서 이렇게 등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욕심 없이 그냥 타도 등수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는 거지만, 그냥 그 상황 상황에 너무 뭔가 좀 이렇게 아휴 뭐 단순한 게임 뭐 뻔한 게임 뭐 이렇게 보기보다 그냥 순간순간 대처 열심히 해가지고 그냥 확실하게 멋있는 게 경주가 되도록 하는 게 저희도 마찬가지고 팬들도 마찬가지고 좋은 경기를 볼 수, 볼 수 있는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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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번에 집중 잘 하시면 트로피 들어올릴, 들어올릴 수 있는 건가요? 어떠세요?
아니 뭐 행운이 좀 많이 따라줘야 되지 않을까.
네.
<laughs>
그만큼 뭐 컨디션 되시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아니 뭐 그, 컨디션은 뭐 유지하는 게 제일 프로 선수로서 제일 첫 번째 하고, 그냥 하다 보면 이게 좀 이렇게 게임이 잘 풀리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고, 안 풀리면 뭐 안 풀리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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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이제 뭐 토요일 경기나 금요일 경기 때 좀 아군 세력들을 챙겨 나가는 게 맞겠죠?
제가 뭐 이제 누굴 챙길 수 있는 <laughs> 그거보다 일상으로 가서.
<laughs> 그러세요? <laughs> 예. 예. 집중 잘 하셔가지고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전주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컨디션 좀 어떠세요?
예, 괜찮습니다.
아, 그래서 영원한 우승 후보인 것 같은데 뭔가 믿음을 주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직전 회차 결승전에서도 그랬었고 어떠세요?
네.
좀.
여태까지는 이제 아무래도 연승 그 해야 된다는 그 부담감도 있었고 아무래도 그 축구로서의 약간 그 뭐랄까 무게감도 있고 하니까는 그 제가 생각했던 뭐 다른 선수들도 얘기하기를 저는 자력 승부를 위주로 하면은 뭐 육 연승 거뜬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욕심이 많다 보니까는 어, 더 오히려 그게 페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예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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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승전에서도 보면 쉬웠던 경주에서 오히려 타임을 잡지 못하고 좀 그랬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, 제가 생각보다 좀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예.
<laughs> 아, 그러세요? 이번에 차는 또 다르잖아요.
예.
어떠세요? 좀 준비 많이 하셨나요?
이제 뭐 연승에 대한 그런 뭐 이제 부담감이나 압박감은 완전히 없어졌고요.
네.
어차피 이제 등급 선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이제 저, 저 스스로 즐기는 경주, 또 최선을 다하는 경주를 보여드리려고 마음 잡고 있습니다.
네. 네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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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급 경주 보니까 상당히 타이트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가장 타이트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보는데 첫날부터 치열하게 접전이 되지 않을까.
네. 네.
어떻게 좀 풀어나가실 생각이세요?
아, 뭐 신인 때도 그랬고 언제나 힘든 경주를 해왔고요.
네.
아무래도 그 뭐 예전에 했었던 타이틀도 있고 안 해봤던 경주도 아니다 보니까는 뭐 그렇게 딱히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. 네. 야, 첫날 어차, 어차피 어떻게 보면은 좀 인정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지역 선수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뭐 협공이 맞는 건가요?
음,
그렇게 되면 좀 순리대로 풀어나갈 것 같기도 하고.
아무래도 첫날 경주는 선수들 전부 다 이제 어느 정도 다 상위 클래스 레벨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결승 경주 같은 느낌으로 예, 어떻게 좀 순리대로 풀 수 있으면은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, 입상할 수 있는 가장 큰 성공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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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가급적이면 좀 협공을 이룰 수 있는 선수들과 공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력형 선수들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아무래도 자력형 선수들이 앞에 있어, 있거나 하면은 그 선수가 잘 풀지 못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풀어가는데 좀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예. 네. 네. 준결승은 어떠세요? 이제 준결승부터 이제 라인 대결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지역 간 대결이 치열하게 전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.
네, 지금 선수들 자체가 이제 분포도 자체가 지역 간의 선수들이 되게 많이 돌아서 오히려 점수 안 되는 선수들도 뭐 몇몇 보이기도 하고 하니까는 저희 팀 일단 지금 분위기도 우승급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네, 저를 포함 이제 저희 팀 선수들이 그래서 뭐 협공한다고 해도 그 작년처럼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을까 혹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제 팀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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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뭐 팀 안 남, 안 만나면 수도권하고도 협공도 가능하잖아요. 어차피 뭐 동서울이나 뭐 이쪽, 이쪽 선수들.
아무래도 위쪽 선수들이 특히 또 자력형 선수들도 많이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예, 할 수 있으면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예. 기왕이면. 네. 결승전 어떻게 보면은 팀 선수들 간의 대결도 될 것 같기도 해요. 어떻게 보면 뭐 짧은 선수가 한 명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는 윤현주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. 어떠세요?
아무래도 팀이 일단 같이 올라간다면 가장 큰 최고의 시나리오겠지만은 또 그날 이번 주 컨디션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네, 그건 아마 아직은 예, 김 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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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되면은 그래도 팀 협공이 만약에 이렇게 되면 팀 협공이나 수도권 협공이 맞겠죠.
네, 항상 그래 왔으니까요.
네.
예,
어떠세요? 만약에 또 타이밍 빼앗기면 또 힘든 경기가 될 수 있잖아요. 서두르시면.
아무래도 제가 이제 가장 이제 두려워해야 될 선수들은 이제 관록이 있는 이제 좀 추입형, 예, 노입, 노련한 선수들인데 이제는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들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예, 노련한 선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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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뭐 순리대로 풀 수 있으면 최대한 순리대로 푸는 게 낫겠네요. 타격이랑 뭐 어느 정도 좀 기대, 비슷한 기량이라면은.
근데 여태까지 게임 타온 것도 보셨겠지만 제가 친한 친분이 있는 선수는 또 충분히 또 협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제가 아무리 몸이 좋다고 한들 잘 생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.
네. 네, 예. 네. 네. 예. 집중만 하시면 들어올릴 수 있는 거죠? 어떠세요?
일단은 가벼운 마음으로 일단 연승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졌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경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예, 멋진 승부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